어디 가세요?
아, 빨리 와.
어디 가시?
이번엔 지하철을 타고 간다고 합니다. 아, 우리 지하철 타러 가요. 네, 맞아요.
어?
집에 가보라고.
뒤에?
점프.
네, 점프.
우리도 점프. 우리 이제 왔다. 우리 저기로 들어가자. 아빠, 우리 가야 돼?
원래?
근데 있다. 퇴근해. 우리 버스가 이렇게 빠른 줄 몰랐는데? 맞아. 라니는 너무 느리잖아. 맞아. 지하철보다 더 재밌다, 그치?
아니면 잠깐.
제가 띡.
띡.
저는 everyone 전다희입니다.
아니야.
할머니 할아버지 기다리세요. 우리가 갈 테니까요.
하차입니다.
드디어 다 왔습니다. 여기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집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집이거든요.
아, 찍고.
주차입니다.
안녕하세요. 거기 타, 거기 타.
아, 이거 알아서 정말 기분이 좋았어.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다이야 오늘은 이거 버스 또 오랜만에 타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지 않아?
너무
이게 좀.
하차입니다.
일어나.
자, 아, 꽈배기 하나 더 챙겨.
다음에. 아니야, 하나만, 하나만.
왜요?
네. 그렇지.
두 개 챙겨?
하나.
이거 아빠 먹을래? 아빠 이거 먹어.
응.
이거 아빠 먹어.
주세요.
빼도 돼요?
응.
조심히.
자.
진짜? 너무 재밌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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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인스트 호텔? 호텔 올라? 호텔 같은데. 호텔이 여기에 많네.
아빠는 이거 빵을 엄마한테 갖다 주고 싶은데. 엄마는 그냥 먹었을까?
무슨 말이에요?
응?
녹았을 것 같은데.
빵 냄새?
먹고 싶다. 안 내려왔네? 확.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열차를 타고 천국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럼 다음에 또 지하철 탈 거야?
응. 구청 갈 때도 지하철 타야겠어. <laughs> 너무 부평구청.
부평구청. 부평구청.
부평구청.
부평구청.
부평구청.
부평구청.
부평구청. Let's go. I so me. I me. Surely, are you alive? Are you alive? Aliyah, Aliyah, and Sean. 내 바라볼 때 I L E P I O P I so me I so me E
This is a hotspot. 숨쉬듯 찾는 이 밥상. 등골이 된 넌 fall in love. 참을 수 없는 맛. 우린 in the kitchen. Cooking it up, what you craving. 나의 멋대로 사, 멋대로 사센. You know the world's gone mad. You don't need to say too much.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다 가면 돼. 깊이 스며들어 in your mouth. Guilty pleasure 길로 드셔봐.
사랑을
얘기해주세요.
오늘은 지하철 타고 버스도 많이 타서 재밌었고요. 근데 다리가 너무 아프고 물이 너무 마시고 싶어가지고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네. 다이는 어땠나요?
재밌었어요.